안녕하세요, 청사TV입니다. 이번 영상은 건설기계업자 배상책임 특별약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설기계는 작업 환경이나 장비의 특성상 사고 발생 위험도가 높아 보험가입이 어렵고, 만약 보험을 가입하여도 보험료가 고액이지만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 막대한 손해를 입게 될 수 있으므로 필히 보험을 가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약관상 보상하는 손해의 내용을 보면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시행령 제2조에 명기된 6종 건설기계는 보험가입이 불가능하고 중기 용도에 따른 업무의 수행으로 생긴 우연한 사고를 보상하므로 도로를 주행하는 이동수단의 목적으로 사용한 경우에는 담보되지 않습니다. 만약 자동차 보험으로 가입한 경우에는 6종 건설기계도 보험가입이 가능하고 도로 주행 중 발생한 사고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지게차 작업 중 지게발에 있던 물품이 낙하하여 파손된 경우 파손된 물품은 지게차 운전자가 점유, 통제하고 있을 때 발생한 사고이므로 면책 조항에 해당합니다. 만약 지게차 운전자가 영업배상책임보험에 물적 손해 확장 추가 특별약관을 가입하였을 때는 위 면책 조항으로 인한 사고도 담보하지만 파손된 물품 자체에 대한 손해만 담보하고 파손된 물품을 제시간에 납품하지 못한 영업손실과 같은 간접손해는 보상되지 않으며 보석류, 화폐, 시계, 우피, 그림, 골동품, 주류, 담배, 계란, 유리, 도자기, 화장품, 의약품, 가축 등은 보상되지 않습니다. 지게차 사고는 물품 운반 중 발생한 사고가 많기 때문에 물적 손해 확장 추가 특별약관을 꼭 가입하길 바랍니다. 작업 중 폐기물이나 유해한 물질이 담긴 드럼통을 손상시켜 내용물이 유출되면서 주변에 피해가 발생한 사고도 담보되지 않으며, 굴착 작업 중 지하에 매설된 상수도관이나 전력선 등 지하 매설물을 손상시킨 사고 또한 보상되지 않기 때문에 작업 현장을 제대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A물류센터에서 B중기회사의 지게차를 대차하여 작업하던 중 인근에 주차된 차량을 손상시켰을 때 피해 차량의 손해를 B중기회사에서 책임지는 것은 당연하지만 A물류센터는 책임이 있을까요?
건설기계는 장비 특성과 위험성으로 작업을 보조하는 인원이 있어야 하는데 현장에서 A물류센터 직원이 B중기회사의 지게차 하역 작업을 관리, 감독하고 있었다면 작업장 주변의 차량 소통을 제한하거나 위험물을 제거하는 등 사고 발생을 예방하기 위한 의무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B중기회사와 A물류센터는 피해 차량에 대해 공동불법행위자 책임을 지게 되며 상호 책임 비율은 작업 방법 및 현장 상황 등을 고려하여 산정합니다. 만약 B중기회사 책임 70%, A물류센터 책임 30%일 때 피해자는 B중기회사나 A물류센터 중 한 곳에 손해액 전액을 청구할 수가 있는데 B중기회사에서 가입한 보험으로 피해자의 손해액 전액을 지급하면 보험사에서 A물류센터에 구상권을 청구하게 되어 실무에서는 지게차 운전자들이 거래처를 유지하기 위해 손해액이 비교적 적은 사고일 때는 자비로 A물류센터의 책임 비율까지 부담하는 경우가 있지만 만약 손해액이 큰 사고일 때는 지게차 운전자가 자비로 부담할 수 없어 보험사에서 구상권을 청구하게 되고 B중기회사는 결국 A물류센터와 거래를 중단하는 사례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 해결책이 없을까요? 대위권 포기 특별약관을 가입하면 보험사에서 피해자의 손해액을 지급하고 A물류센터의 구상권 청구를 포기하게 됩니다. 만약 거래처와의 계약 문제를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 특약을 유념하고 보험가입 시 꼭 추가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했던 내용을 사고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A물류센터에서 하역 작업을 하기 위해 B중기회사의 지게차로 작업 중 인근에 주차된 차량과 충돌하면서 냉장고와 도자기가 지게발에서 낙하하여 파손된 사고입니다. 화면과 같은 손해가 있을 때 냉장고와 도자기는 운반 중인 물품으로 물적손해 확장 추가 특별약관으로 담보하는데 도자기는 면책사항에 해당하는 물품으로 보상되지 않고 배송지연과 같은 간접손해도 보상되지 않아 냉장고 자체의 손해만 보상됩니다. 차량 손해는 지게차 작업과 상관없이 운전 부주의로 손상되었으므로 건설기계업자 특별약관으로 담보하는데 건설기계업자 특별약관에는 간접손해도 보상이 가능하므로 차량 수리비와 렌트비 전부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다만 보험금이 지급된 후 A창고 과실분에 대하여 보험사에서 구상권을 청구하므로 실질적 보험 혜택을 받는 금액은 81만원이며 만약 대위권 포기 특별약관을 가입한 경우라면 150만원이 보험금으로 지급됩니다. 건설기계 사고는 한순간의 실수로 막대한 배상 책임이 발생하게 되어 경제적으로 회복이 불가능한 상황이 되기도 하는데 아무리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여도 주변 상황에 의해서 불가피하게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자신에게 필요한 보험특약을 가입하기 바랍니다.